한 해를 마무리하고 다가오는 새해를 맞이하는 십이월. 올해는 많은 일이 있었지만 무사히 십이월을 맞이할 수 있어서 다행인 듯합니다. 십이월은 한 해 동안 겪은 어려움을 극복을 하고 다시 긍정적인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달입니다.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마음가짐부터 바꾸어 나가야 하겠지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육십일 년 소띠들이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십이월에 활동력이 증가하여 새로운 일을 벌이거나 확장을 하려는 의욕이 지나치게 되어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적절한 절제력이 필요합니다. 지나친 욕구와 자신감은 자만심으로 변질이 되어 처음에 생각했던 의도와는 다른 방향으로 일이 전개가 되어 실수로 초래할 수도 있으므로 지나치면 모자란 것만 못하다는 말을 명심을 하시고 초심을 잃지 말고 편안한 마음으로 재분수를 지키면서 만족할 줄 아는 자세로 생활을 하셔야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육십일 년 육십육 세가 되는 소띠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의 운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놀랄 일이 생겨서 돈줄이 확 트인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먼저 총과 운의 흐름, 조언, 그리고 건강운, 대인운, 직업운, 재물운 순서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르쳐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따라 하신다면 십이월은 제가 책임을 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십이월에 총운을 말씀을 드리면 옛것을 버리고 새 것을 도모하기 좋을 때입니다. 따라서 무슨 일을 하시더라도 상당히 계획과 의욕에 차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듯 생활에 변화를 주려면 자기 혼자의 힘으로 밀어붙이기보다는 여러 사람과 함께하면 더욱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능력은 점차 안정을 찾아가겠으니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십이월이 되겠습니다. 십이월의 운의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 일과 십 일 사이에는 현실과 동떨어진 곳에 빠져들게 되는 시기입니다. 자신의 기분에 따라 즉흥적으로 행동할 수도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고요. 조금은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셔야 합니다. 또한 구설에 휘말릴 위험이 있으니 평소에 행동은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십일 일부터 이십 일 사이에는 이런저런 기쁜 일도 있지만 동시에 힘들게 하는 일도 많습니다. 당장에 화날 일이 있더라도 조금씩 절제할 줄 알아야 여러분의 행운을 지킵니다. 이십일 일부터 말일 사이에는 부족했던 부분을 보충하기에 적절한 시기입니다. 특히 현재 여러분들이 무엇인가를 배우고 있는 상황이라면 일취월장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금전적인 횡재의 운이 따르고 있으니 복권 등을 사보는 것도 좋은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십이월에 여러분들에게 조언을 말씀을 드리면 겉으로 드러난 화려함이나 명예보다는 내면적인 정서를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높아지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띄워주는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의 칭찬이나 인정을 받으려고만 하지 말고 타인의 좋은 점을 찾아 내가 먼저 칭찬해주는 모습을 키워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십이월에는 사람들의 작은 것 하나하나를 잘 캐치하셔서 칭찬을 해준다면 나에게 호감을 갖는 사람이 많을 것입니다. 십이월에 행운을 주는 방향은 동쪽 방향입니다. 여러분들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고 그에 따른 대가를 기대할 수 있는 방향입니다. 물론 일과 관련해서 동쪽에서 활동을 할 때 좋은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색깔은 노란색입니다. 주변에 노란색이 있다면 가까이 두는 것이 좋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이 색상의 옷을 자주 입어야 십이월에 행운이 따를 것입니다. 숫자로는 일과 육, 삼과 육입니다. 그러나 사와 구는 십이월에는 여러분들과 잘 맞지가 않습니다. 로또 복권 등 당첨번호와 연결해서 응용을 시켜보시도록 하세요. 물론 이 날짜에 로또를 구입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인물로는 뱀띠생입니다. 만나는 것만으로도 마음적인 안정을 찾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장소로는 한적하고 조용한 시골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건강적으로는 연말 연시를 맞아서 일과 관련된 스트레스로 힘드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고 있지만 내적으로 병이 쌓여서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으니 규칙적인 생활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화를 다스리지 못한다면 혈압에 무리가 올 수도 있고 평소에 여유롭고 편안한 마음으로 자신을 잘 다스리도록 하셔야 합니다. 심신이 피로해지면서 안전사고의 위험도 있으니 매사에 조심을 해야 할 것이고 특히 낯선 곳에서는 몸을 도사리는 것이 좋습니다. 되도록이면 무리한 활동을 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바깥으로 나가서 하는 운동보다는 실내에서 가벼운 스트레칭 등으로 경직된 근육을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아울러서 몸의 기운을 양의 기운으로 바꾸는 것이 좋을 때입니다. 너무 차가운 곳은 피하는 것이 좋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열의 기운을 끌어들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할 때입니다. 뜨거운 물을 자주 마셔주는 것이 좋습니다. 향기요법으로 정신적인 피로를 풀어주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대인관계에서는 활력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이럴 때는 처음 만난 사람들과 적극적으로 친해질 수도 있으며 마음이 활동적이고 쾌활하게 바뀌는 시기입니다. 십이월은 인간관계에도 점차적으로 넓어가기 시작하고 사람들을 다양하게 만나며 교류를 하는 일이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도움이 되는 사람들과 관계에 힘을 쓰시기 바라며 주변 사람들에게 항상 예의 바른 모습을 잊지는 않아야 합니다.
가족과 관련해서 살펴본다면 자기 중심적이 되면서 가족들과 사사건건 부딪히는 일도 생기게 됩니다. 이런 시기에는 여러분들의 자존심 때문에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하게 되어서 사소한 문제가 커질 수도 있으므로 특히 가족들의 입장을 이해하시고 받아주시는 여러분들의 넓은 마음이 필요할 때입니다. 세 번째, 직업적으로는 겸손한 마음으로 일을 하셔야 합니다. 나 자신의 능력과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시고 남들보다 튀려고 하거나 잘났다고 생각하는 마음을 다스려야 할 시기입니다. 생각하는 바가 실제적으로 행동으로 나타나서 주변 사람들에게 거부감을 줄 수도 있으니 괜시리 주변 사람들로부터 핀잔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구직자라면 큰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바라는 곳에 취업할 수 있는 비교적 좋은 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런 운만을 막고 태만을 하시다가는 고배의 쓴잔을 마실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재물적으로는 노력한 만큼 이상의 수익이 기대되는 시기입니다. 기대한 수입 이상의 재물을 만질 수도 있으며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서 좋은 소식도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꾸준하게 들어오는 고정수입 외에도 주식이나 부동산과 같은 투자처에서의 수익도 생기게 되겠습니다. 다만 수익을 더 챙겨야 했다는 욕심으로 묻지마식 투자를 하시게 된다면 좋은 운기를 반감하게 될 수도 있으므로 안분지족하는 자세가 필요할 때입니다. 십이월에 여러분들은 성실하게 일을 하게 되니까 수익은 자연스럽게 증가가 될 것이고 업무량이 늘어나더라도 입가에서는 자연스럽게 미소가 머금게 될 것입니다. 십이월에는 본인 스스로 노력한 그것에 대한 결과이지만 자만하지 말고 꾸준함을 보여야 할 시기입니다. 여러분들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건강을 잘 챙기시고 멋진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을 맞이하시도록 하세요. 이렇게 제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육십일 년 소띠의 십이월의 운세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주팔자를 전반적으로 자세하게 분석하지 않고 전체를 설명을 드릴게요. 모두 동일하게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걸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구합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